절기상 추분인 오늘은 청명한 가을 하늘이 드러났습니다. 한낮에는 대구가 25.9도, 구미가 27.9도까지 올라 햇볕의 열기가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아침 저녁으로는 바람이 차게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환절기 건강관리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전부터 가끔씩 내리겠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모레까지 최대 40mm가량 내리겠고, 곳에 따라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요란한 비가 내릴 수 있습니다. 내일은 서쪽 지역부터 시작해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수도권을 포함한 서쪽 지역엔 많게는 100mm 이상 내릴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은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대구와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18도에서 19도로 오늘보다 높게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대구가 28도, 김천은 30도까지 올라 오늘보다 덥겠습니다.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15도에서 18도의 분포를 보이겠고, 한낮에는 봉화가 25도, 의성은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아침엔 영덕이 18도, 포항 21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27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동해 남부 먼바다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졌습니다. 내일 오후에 특히 거세겠고요. 최고 3.5m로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비 소식이 잦습니다. 금요일에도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토요일 오후에 서부 내륙부터 시작해 일요일까지 또 한 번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